존나 쇼츠가 맘에 안 들어가지고 올리는 영상입니다. 존나 맘에 안 들어요. 왜 이렇게 쇼츠 기준이 높아지는지. 난 쇼츠로 올리고 싶지도 않거든요. 난 내 영상으로 올리고 싶은데. 한 1분, 3분인가? 3분 미치면 쇼츠로 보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억지로 3분을 채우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위스키를 먹고 있기 때문에 위스키 리뷰. 러셀 리저브 맛있습니다. 아, 버번이에요. 진짜 달달하고, 그러니까 꿀향이 뭔지 개소리인지 모르겠다 싶은데 이건 진짜 꿀향이 납니다. 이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꼭 드셔보십시오. 라이터 정말 귀엽네. 어쨌든 러셀 꼭 한번 드셔보시고, 다음 피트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라가블린. 라가블린은 또 근데 8년산 16년산 둘 다 드셔보신 분은 차이를 아실 수도 있긴 한데 16년산이 훨씬 부드럽긴 합니다. 근데 가격 차이 생각하면 그 가격 주고 16년산을 먹을 필요는 있을까 싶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마트에 싸게 파니까 라가블린 16년을 저도 이거 이마트에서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마트에서 사시는 게 어떨까 싶기는 해요. 뭐 제 생각은 그렇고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근데 라가블린 8년, 16년 둘 다 먹어본 제 의견에서는 16년 드시는 게 당연히 더 맛있긴 한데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되신다 하면 8년 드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근데 뭐 그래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님 말고요.
아, 이제 동영상 올라. Fuck you bitch ass motherfucker. 씨발. 혹시 제가 욕했다는 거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사은품 드릴게요. 씨발 병신.